안녕하십니까. 청주의 최병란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아, 동백을 소개해 드리고자 아, 이렇게 동영상을 시작합니다. 제가 동백을 둘, 넷, 다섯, 다섯 아이를 키우고 있네요. 이 아이는 아, 무늬부 동백이고요. 꽃은 한 번도 안 폈어요. 제가 야생화 전시장에 갔을 때 어린 아이를 너무 무늬가 예뻐서 사왔는데 지금 그 무늬가 선명하고 예쁘게 잘 잡혀질지 모르겠네요. 내년에는 꽃을 좀 보여줄지 아, 걱정이기도 하고 또 바라봅니다. 아, 이 아이는 제가 이것도 삽목해서 키운 거고, 음, 이 아이가 분홍 겹꽃이네요. 분홍 겹꽃인데 상당히 이뻐요. 제가 언제 삽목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키우다가 한 사 년 키우다가 첫 꽃을 어, 올 봄에 피웠어요. 한 송이 딱 피웠는데 분홍 겹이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제가 탄성을 올렸죠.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 역시 제가 삽목을 해서 키운 아이예요. 흰색 겹이더라고요. 얘 아이도. 이렇게 이 아이도 한 오 년 키웠는데 작년, 재작년부터, 이게 작년 십팔 년, 십칠 년부터 꽃을 피워주기 시작했는데, 어, 올해는 꽃봉오리도 많이 맺었어요. 어, 이렇게 끝에 이렇게 맺힌 게 예, 꽃봉오리로 제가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분홍 겹 동백도 이렇게 틈실한 꽃봉오리를 맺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도 이렇게 세 송이나 네 송이나 한 가지에서 피어 있고, 어, 꽃봉오리가 정말 올해는 꽃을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흰 겹도 그렇고 분홍 겹도 그렇고. 또 이 아이는 어, 제가 아, 이 아이를 설명하기 전에 이, 이 아이, 이 아이는 향동백이에요. 잎도 이렇게 작고, 아, 꽃봉오리가 보이죠? 꽃은 많이 매달리는데 제가 신경을 못 써서 꽃봉오리가 개화하지를 못하고, 음, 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했었어요. 뭐 남편이 뭐 병원 생활을 오래 하고 많이 오랫동안 아프다 보니까 얘네들한테 신경을 쓸 수가 없었죠. 우리 막내 여동생 인천에 사는 아이가 이거 삽목해 달라고 그렇게 <laughs> 얘기를 했는데도 제가 아직까지도 삽목을 못했어요. 이렇게 내년에는 취목이라는 방법을 써서 그 동생한테 좀 하나 선물을 할까 합니다. 이 아이 향동백을 어, 한 오 년 전에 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이 동백은 선물로 받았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꼬불꼬불꼬불꼬불 하고 크잖아요. 이게 능수 버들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게 다른 동백하고는 틀려요. 이렇게 뭐 인위적으로 구부려 놓은 건 아닌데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커요. 근데 이게 얘도 한 오 년 키웠죠. 어린 거 사, 얻어와서. 근데 장, 올 봄에 꽃이 피었어요. 올 봄에 꽃이 피었는데 겹꽃도 제가 이쁘긴 한데 헛꽃을 제가 좋아해요. 근데 이 아이가 헛꽃이더라고요. 헛꽃에 펴서 이렇게 씨방을 맺었어요. 동백 열매가 씨방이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어, 세 개나, 세 개? 네 개? 여기 두 개 있죠? 여기 두 개 있고요. 이렇게 한번 영글면 제가 씨앗 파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이 아이도 삽목은 제가 한 번도 안 했고, 봄에, 내년 봄에 이 아이도 취목을 한번 이용해서 어, 개체수를 좀 늘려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취목이라는 말을 했잖아요. 제가 삽목을 하다 보니까 어, 취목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곳, 어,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시기는 조금 늦었지만 이렇게 했거든요. 이 나무 껍질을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까요. 겉표면만 까서 흙이나 이끼로 이렇게 감싸주고 공기가 통하지 않게 꼭 묶어주면 이 안에서 그 껍질 깐 부위에서 뿌리가 나와요. 삽목하는 것보다 훨씬 속도가 빠르죠. 삽목은 작은 마디 한두 마디를 잘라서 꽂아 가지고 뿌리를 내리는 반면에 얘네들은 이렇게 큰 가지, 이렇게 큰 가지에서 취목을 해서 뿌리를 내리고 분리, 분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맺은 상태로 어, 엄마 몸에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 결실물이 이겁니다. 제가 아, 봄에 꽃 보고 취목을 해서 이 아이를 얻었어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 두 아이를 얻었습니다. 이 아이가 아마 꽃봉오리 큰 속도로 보면 겹 분홍 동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아이는 흰색 겹 동백이로 제가 어, 생각을 하는데, 우선 내년 봄에 꽃이 펴야 어, 확실히, 확실히 알고 이름표를 달아줄까 생각하고요. 요거는 우리 막내 여동생 선물로 갈 거예요. <laughs> 우리 형제들이 꽃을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막내 여동생 또한 꽃에 대한 그 욕심도 많고 소유욕도 많고, 저희 제가 이렇게 어, 키우는 것이 동생이 갖고 있지 않는 거는 제가 택배로 보내주고 이렇게 서로 공유를 하고 있답니다. 예, 지금 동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향동백 밑에 더부살이 하는 이 아이, 이 아이가 <laughs> 제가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놨어요. 어, 제가 버시칼라 제라라는 어, 제라 종류죠. 그 왜, 어, 와인잔 뭐 뭐라고 그러더라? 그런 꽃이 있는데, 어, 저도 그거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근데 그거하고는 조금 습성은 그렇고 같지만 꽃의 개체수는 화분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꽃은 예뻐요. 그래서 씨를 받아서 여기다 파종을 했더니 이렇게 났습니다. 나서 어, 이렇게 두 포기, 이쪽에도 한 폭이 이렇게 크고 있고, 요쪽에도 한 폭이 크고 있고, 요쪽 앞쪽에 있는 거는 상당히 많이 뿌리가 번졌어요. 몸체 뭐 이거 누가 달라고 하면 갈라서 줘도 될 만한 그런 사이즈인데요. 네, 이렇게 이번에는 제가 키우고 있는, 키우고 있는 동백꽃을 어, 소개해 드리면서 또 취목을 해서 번식을 하게 되면 삽목하는 것보다 상당히 빠른 기간 내에 꽃을 볼 수가 있고 또 크기도 빨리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아, 설명을 드렸습니다. 부족함이 제가 많아요. 음, 중간중간 말하다가 막히는 부분도 있고 하는 거는 말주변이 없어서 그러는 거니까 어, 시청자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고, 또 요 향동백, 또 예, 이름을 모르니까 이 <laughs> 능수동백이라고 저는 하거든요. 이 능수동백, 흰겹동백, 분홍겹동백, 무늬동백 꽃이 피게 되면 따로따로 찍어서라도 편집을 해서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지금 음, 몇 번 촬영을 안 했는데 어, 저에게 용기를 주시고 또 제가 이렇게 집에서 비싼 돈 주고 사서 키우는 그런 게 아니고 한 가지 얻어서 삽목해서 키우는 그런 과정들이니까, 삽목하는 과정은 제가 못 보여드렸지만 내년 봄에는 이 취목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철쭉, 아끼다라고 그러죠. 일본 철쭉 삽목해서 지금 살아있는 게 많아요. 그래, 분해 이식을 해야 되는데 아직 녹수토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그래서 못하고 있는데, 빠른 시일 내에 그것도 옮겨 심는 방법도 삽목하는 방법 이런 거를 제가 동영상으로 올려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